안녕하세요. 잠을 자는 잠만보입니다. 오늘은 제 특별 게스트와 먹방을 찍어볼 건데요. 제 특별 게스트 준비되셨, 제 특별 게스트 준비되셨나요? 그럼 나와주세요. 누굴까요? 예상을 한번 해보세요. 앉아라.
안 좋아요?
아니, 거 앉으라고.
게스트한테 있... 게스트한테 지금 존댓말 안 썼어요? 일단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 해 빨리.
안녕하세요. 뚜니 올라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
너 이미 내, 넌 이미 내, 채, 내 채널에서 겁나 유명해. <laughs> 내 채널 거의 맨날 나왔잖아. 오늘은 무슨 먹방을 찍을 거냐면 바로 젤리 먹방인데요. 아, 마시멜로인가? 오늘은 과일 먹은 마시멜로라는 걸 먹어볼 겁니다.
마시멜로 맞아.
그러면 한번 가볼까요? 가가싱! 자, 이제 마시멜로를 까겠습니다. 아니, 마시멜로 까겠습니다. <laughs> 나 발음 왜 이래? 봐봐요.
야, 표지를 보여줘야지.
어, 짜란. 컵 모양이에요.
야, 너도 뒤로 와. 얼굴 작아 보이게.
<laughs> 그래, 나는 얼굴 원래 대빵 겁나 커.
<laughs> 이러고.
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. 주황 색깔. 짜란.
야, 야, 초점, 초점 모르냐?
초점 안 맞아!
초점 모르냐?
현 언니.
언니가 아니고 시청자한테 죄송하다고 해야지.
죄송합니다.
고막 파괴범 다양한.
이제 하나 꺼내세요, 뚜니님.
무슨 색깔로요?
어, 아무 색깔로 보여요. 근데 일단 맨 앞에 주황 색깔 있으면 주황 색깔 꺼내세요.
아니, 파란색도 오늘이에요.
네, 정말. 이렇게 보여주세요.
뭔가 하트 모양이야, 하트.
그 거꾸로예요. 이게 세모 모양이에요, 원래.
아, 진짜요? 얼굴 비키세요. 안 보이잖아요. 초점 안 맞춰요.
안 맞춰요?
아, 뭐? 아니, 근데 초점이 진짜 안 맞아진다. 잠깐만.
빨리 치워, 빨리.
아, 근데 이렇게 생길 거야, 뭐. 아, 잠깐만.
나가볼게요.
야, 냄새.
냄새는 음, 뭔가 솜사탕?
썩은 솜사탕 냄새예요.
솜사탕 그 겉에 둘러져 있는 솜사탕 먹으면 뭐
네, 일단은 바로 먹어볼게요.
말 끊지 마세요.
네. 음.
딱딱해. 마시멜로가. 여러분, 이거 마시멜로가 전 이 겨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너무 딱딱한데요?
여러분들, 이거 마시멜로가 아니고, 음, 녹으면 그 비타민 맛이고, 이게 마시멜로가 아니고 그거 맛인데?
뭐지?
젤리 그냥.
응, 이제 넌 이거 먹고 이제 난 이제 파란 색깔 먹는다.
이번에는,
기다려. 이제 서로 꺾고 반, 반대된 걸 먹을게요. 아까 뚜니가 먹었던 거고, 네, 뚜니는 제가 아까 먹었던 거.
이번에는 주황 색깔.
나도 해야 돼.
응, 헤이.
뭐 이따구 적고 있어.
자, 먹방. 니, 여 뒤로 오라니까. 먹어볼게요. 음, 맛 다르다.
음, 음.
개인적으로 주황 색깔이 더 맛있는 듯.
두 가지 색깔 더 있어. 자,
아, 너 친구 잘 못 먹어?
야, 여기 있는 거 다 치워봐. 나 이거, 이거 내가.
뭐냐? 빨리.
어? 야, 지워 빨리!
삼천 원을 집으면 괜찮은 거 아시죠?
빨리 삼천이 먹어야 돼. 이제 저희 둘은 핑크 색깔 먹을게요. 핑크 색깔, 핑크 색깔, 핑크 색깔.
핑크 색깔? 아야.
내 거야.
내 얼굴 기다리냐? 아, 야, 내 얼굴 에바지.
여기요.
초점 안 맞춰줘. 자, 먹어, 일단 바로 먹어볼게요.
원래 이거 안 맞아. 먹어볼게요. 나 핑크 색깔 그냥 씹지도 않고 그냥 빠, 그냥 맛을 음미 안 하고 그냥 씹어버렸는데.
나 원래 그냥 씹어 먹는데? 음, 약간 비타민, 뽀로로맛 비타민 더하기,
근데 뭐, 음, 썩은 솜, 솜사탕.
음, 썩은 솜사탕 맛.
그냥 솜사탕. 썩은 솜사탕 안 먹어봤잖아, 이 새끼야. 미안해요.
그렇네요.
미안해요.
그렇네요.
욕 써서 미안해요.
야, 머리 뒤로 와야 돼. 아까
나 머리 겁나 커 보여. 너만 여기 머리 대고.
근데 나는 머리카락 검정 색깔이어서
나 갈색깔이야.
너 약간 자연 같아.
아, 나, 나 다른 갈색이야?
근데 자연 같아. 자, 다음으로.
기다려봐. 나도 내가 너 이거 대, 대, 기대 끄, 어, 기대면 내 얼굴이.
<laughs> 괜찮아.
자, 다음 편도 있는데 이거는 다른 것들은 다 다음 편에 먹도록 할게요. 안녕.